저랑 같이 길쭉하게 발을 닮았더라고요. 어, 뭐야! 시작부터 테란 만난다고 딱 걸렸다. 오늘 시작부터 한 게임 바로 가도록 할게요. 게임 좀 해야겠다. 요즘에 게임을, 어? 게임을 잘 못하고 있다리. 가나다라 마바사님 어서오시고요. 애기 울면 잠 못 잔다고요? 뭐, 잘 하는 거지. 어, 겪, 겪어내야 될 일인 거지 뭐. 그쵸. 겪어내야 될 일이지. 잠을 못 잤어요. 너무 피곤하긴 하더라고. 뭐야? 그게, 그게 무슨, 그게 무슨 말이야. 테란전 건담 마컨에서 핵 한 발씩 N개씩 어때? 가자. 뭔데? <laughs> 아니, 나한테 당한 사람인가? 아! <laughs> 아, 아이스에이지 당한 사람이야. 잘 됐다. 이 좋았다. 자.
사모예드님 두 개 나나나있다. 애기 울 때쯤 되면 윤철님 매일매일 새벽 방송하시면서 애기 보시면 되겠네요. 너무 좋다.
어, 애기, 애기 봐야죠. <laughs> 아니, 그걸로 애기 기저귀 샀다. 고마워. 자, 자, 바로 치트키 애기를 꺼내버리니까 상대가 바로 태세 전환해버리죠. 이게 바로 아이가 주는 영향력이야, 여러분들. 약간 불리한 일이 있다. 우리 여름이를 위해서, 우리 여름이 때문에 바로 쉴드 쳐버립니다. <laughs> 자, 바로 여기서 좋더라. 자, 아들을 팔아먹는 게 아니고 또 전략적으로, 전략적으로 또 하는 거죠, 여러분들. 팔아먹다뇨. 아, 이게 무슨 소리야. 자, 일단 정찰 가면서 질러 찌르기로 갈게요. 질지로, 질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랜능크, 랜능크도 가끔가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못하는 게 아니고, 또, 유, 윤희한테 잠깐 맡겨놓으면 되기 때문에, 유튜브 힘들어. 자, 이러면서 질럿 하나랑 드라군, 라구니언까지 같이 찔러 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바로 일질 일드라 더블 할까? 일질 일드라 더블. 자, 출발!
자, 늘 말하던 그 빌드. 자, 이 정도면 한 대 때릴 수 있어요. 한 대 때리기 쌉 가능이야. 한 대, 두 대. <laughs> 체력 사십짜리 친구가 한 대, 두 대 맞아버리면 체력 팔밖에 안 남는다는 거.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어, 안 갈 거야. 바로 안 가면서 빼줍니다. 아주 좋아요. 좋은데? 자, 앞마당에 벙커 짓겠다고 한 대, 두 대, 벙커 부셔버리기, 벙커 부셔버리기, 벙커 부셔버리기, 벙커 부셔버리기. <laughs> 벙커 취소 못해버리기. 자, 벙커 취소를 못해버리는 상대. 자, 이러면서 이제 로보틱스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대 더 때려주고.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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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간다. 간다. 어, 간다고 했어. 나 간다고 했어. 어, 뭐야? 아이씨. 아, 잠깐만. 아, 좀 말렸다. 저 vulture까지 잡았어야 되는데 저거 못 잡았네? 아, 저 vulture까지 잡았으면 완벽했거든요? 아, 이러면 저거 수리하잖아. 아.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가 탱크러시 왔을 때 좀 막기 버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옵상겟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어, 마린을 좀 잘 줄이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탱크 보면 위험하단 말이야. 유리한 상황은 맞아. 유리한 상황은 맞는데 혹시라도 상대가 혹시라도 상대가 여기서 탱크 데리고 원탱크 때 오거나 투탱크 때 오면 큰일 난단 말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큰일 났네. 자, 일단 로브형, 로브형 좀 뽑으면서 좀 봅시다. 어, 제이에이치, 제이에이치엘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자, 이러면서 옵저버가 나왔으니까, 나왔으니까 상대 정찰 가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은 굉장히 좋아 보인다, 지금. 상대 괴롭히기 딱 좋았어. 여기서 대충 투드라로 수비만 해주면서 혹시라도 dropship 올 수 있으니까.
dropship 수비만 해주면서 바로 트리플 먹어줄게요. 장길쭉 방송 좋은 점! 사설 없이 바로 게임 돌림. <laughs> 고맙지. 뭐야, 터렛이, 터렛이 이미 완성돼 있어? 터렛 완성돼 있는 건 소름인데? 뭐야? 아, 나 잠깐. 아, 유튜브, <laughs> 잠깐만요. 아, 저 개자식, 저, 자, 저 개자식 또 왔네, 저 자식. 어, 우리 브림스톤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아, 나, 씨. 아, 저 개자식. 그만해라. 어? 죽인다, 진짜로. 어, 개어지러워요. 자, 그리고 상대가 one factory인 거 이제 알았고, starport가 없는 걸 알았기 때문에, 우리 여기서 바로 중후반 준비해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 판은 좀 빠른 투셔틀로, 빠른 투셔틀로 상대 본진 쳐볼까? 어, 뭐야? 아이고, 우리 또 퀴즈 감사합니다. 퀴즈 게임 끝나고 풀게요, 여러분들. 일단 리버부터 태우고.
저렇게 어그로들 들어오는 거 밴하다 보면 연예인병 더 심해지겠네요. 역시 쭉씨.
아, 무슨 연예인병이야. 아니, 여러분들 저한테 연예인병이란 없어요. 초심 그대로 알잖아. 초심 유지하는 놈인 거. 나 무조건 초심이 중요하단 마인드야. 알잖아요, 여러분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자, 탱크가 저기 있네요. 그러면은 닿니? 아, 닿을 것 같다, 씨. 야, 이거 위험해서 안 되겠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자, 이러면서 지금까지는 굉장히 잘하고 있다는 거. 전략적으로. 자, 여기서 이제 질러 태우고, 질러 태우고 바로,
아누아이님 두 개 나나나 있다.
바로 상대 앞마당 가자.
저기요!
오늘도 그렇게 생기면.
좋아.
그렇게 하면 어떡해.
뭘 그렇게 생겨, 이 자식아. 얼굴이 뭐가 어때서, 이 자식아. 어, 이 얼굴 알지도 못하는 놈. 미남형 얼굴한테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 죽을래? 자, 바로 셔틀 두 개 되자마자 뛰어갑니다. 뛰어가 주세요. 바로 뛰어가 주면서 자, 여기서 내리고. 자, 일단 armory 깨주고, armory 여기다가 탱크. 아! <laughs> 자, armory도 깼고. 아, 저 개자식 또 왔어. 아, 아니, 어떻게 자꾸 오는 거야, 저 일배. 아, 나 이씨. 아니, 저 일배 어떻게 자꾸 오는 거야. 나 채팅 그거 구독자 채팅으로 걸어놨는데. 자, 일단 정면 잡아놓겠습니다. 정면. 하나, 둘. 자, 둘 잡아주고. 하나. 야, 너가 빠르냐, 내가 빠르냐. 와, 씨. 역시 넌 이길 수 없다, 벌처야. 역시 널 이기는 건 불가능하구나. 아, 저 또 왔네. 아니, 내가 이거 안 걸어놨나요, 여러분들? 구독? 아니, 구독 한 시간 걸어놨는데? 이게 구독해야 채팅 칠 수 있게 제가 걸어놨거든요? 어떻게 저렇게 잘 치는 거지? 일 일로 해야 되나? 자, 일단 상대는 레이스 뽑았고요. 레이스 뽑은 거 확인했고, 우리 여기서 멈추지 말고 바로 멀티 더 먹어주자. 어, 살짝 빼줘, 살짝 빼줘, 살짝 빼줘. 아니, 저거 하려고 기다렸나봐, 진짜로. 자, 상대가 삼 컷 먹으려고 할 거기 때문에 바로 가가지고 견제해줄 겁니다. 자, 일로 와. 쉽게 줄 수 없지.
이 정도면 윤희님이나 재하가 쭉신 자신감 올려주려고 일부러 어그로 끈 거 아닌지 연예인병 심해지면 큰일나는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아니, 이거 일 일로 바꿔야겠다, 여러분들. 어? 일 일로 바꿔야겠어. 일 일로 좀 바꿀게요, 여러분들. <laughs> 저걸, 저걸로 구독자 느는 거야, 나?
반도체 연구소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 자, command 계속 못 내리게 해줍니다. command 못 내리게 해주세요. 자, 이러면서 게이트도 더 지어주고. 자, 이러면서 지금 보면은 시나리오대로 잘 되고 있거든?
시나리오대로 아주 잘 되고 있는 중. 아직도 멀티 못 먹고 있는 상대 선수 말렸다는 거예요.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여기서 어이구 어이구 살짝 뺄까? 탱크 옆에다가 내려버리. 어? 아, 이게 dragoon이다 보니까 너무 뚱뚱해가지고 조준이 안 되네. 자, 뭐 이 정도까지 하고, 이 정도까지 하고 그냥 뺄게요. 아, 개 아까운데. 자, 여기서 이제 끝나지 않는다. 계속 멀티 늘려나갈 거야. 로보틱스도 하나 더 지어줄 거야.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상대가 삼멀티를 먹으려고 할 때 본진에 들어간다면 어떨까? <laughs> 본진으로 들어간다면 어떨까? Vulture 오겠다고 vulture 하나 잡아버리기, vulture 또 잡아버리기. 자, 이 정도면 이득이에요. 어차피 죽어야 될 리버로 vulture 잡은 거기 때문에 not bad. 자, 이제 한 번 더 가볼까? 자, 한 번 더 가볼게요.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이거 가가지고 셔틀 견제 가가지고 계속 바꿔주기만 하면 돼. 자, zealot 내려주고 깊숙하게 들어가서 한 대. 아, 뭐야. 아, 마인 밟은 거 뭐야. 아, 아, 개말리네. 자, 이러면서 할루시까지 개발해주고, 그리고 Stargate 해가지고 Corsair랑 같이 가줘야겠다. 이거 Corsair랑 같이 가주는 것도 또 굉장히 크거든요.
연구 완료.
Vulture 가는 거 좋아. 자, 여기서 또 방심하지 않고 멀티 하나 더 늘려줍니다.
파일럿이 더 필요합니다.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할루시, 할루시. <laughs> 자, 좋다, 좋아. 자, 진작에 이렇게 갔었어야지. 진작에 이렇게 갔었어야지, 길주가. 어? 자, 셔틀 뒤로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가줍니다.
업그레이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Zealot 내려주기, 내려주기, 내려주기. 그 다음 위로 가가지고 내려주기, 내려주기. 아, 뭐야! 아, 어, 견제가 하나도 안 통하는데? 수비가 너무 단단한데? 말리네. 지금 내 뜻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네. 자, 이렇게 된 이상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뚫어주도록 할게요. 뚫어주도록 합시다. <laughs> 여기가 비어있네. 비어있네, 비어있어. 자, 내려가면서 탱크까지, 탱크까지, vulture까지 잡아주세요. 이러면서 생산. 여기서 vulture, 수비하러 오는 vulture들 또 제거. 좋아. 좋아. Vulture 한 두 부대 잡아먹은 것 같은데? Vulture 두 부대 잡았는데 이 정도면 괜찮겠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러면서 여기도
준비가 끝났다.
Corsair랑 같이 가자. 이거, 이거 저 터렛 때문에 안 되겠다.
아둔 토리다스.
자, 다시 한번 인구수 이백 맞춰줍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어, 탱크가 좀 많은데?
좋았어. 준비가 끝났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 와, 뭐야! 와, 개인기 뭐야! 하지만 zealot을 내려버린다면, zealot을 내려서 스플래시에 에스씨브이가 다 죽어버린다면 어떨까?
원하는 바를
자, 이러면서 이제 주병력들 또 탱크 오죠? 어떻게 해서든 싸워서 먹어버리자. 아, 이게 또 많아가지고 근데. 자, 스톤크,
원하는
스톤크. <laughs> 자, 여기서 다시 위에서 압제시키고, 탱크가 오겠다고 바로 내려서 스톤크.
교전 중입니다.
자, 탱크 또 잡아주고 기다려줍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돈은 굉장히 많은데.
완료. 내 생각은 원하는 바를
어씨. 아니, 탱크가 세 부대나 있네? 한 번 더 가가지고 소모전 갈게요. 소모전 갈게요. 소모전 갈게요. 다시 내려서 소모전 갈게요. 다시 빼줄게요. 탱크 얼마 안 남았다.
그리
탱크가 이제 한 부대 정도 딱 남았거든. 결국에는 막히게 될 거야. 아, 이렇게 또 찍어주고.
길이 정해져
자, 여기 멀티까지 해줄까? 인구수가 계속 이백이라서
원하는 바를 말.
나쁘지 않은 듯. 어, 길쭉구리 어서와라. 길쭉구리 안녕. 길쭉구리 어서와. 자, 시원하게 남자의 승부를 하자고 달려들 때 바로 하남자스럽게 병력 돌려버리기. 병력 돌리면서 뒤통수 때려버리기. 미안합니다. 빈집에서. 자, 바로 뒤통수 때려버리기. High Templar 내려서 스톤크, 내려서 스톤크, 내려서 스톤크, 내려서 스톤크, 스톤크, 또 한번 스톤크,
길이 정해져
그 다음 또 한번 스톤크. 자, 이러면서 인구수는 계속 이백 됩니다. <laughs> 인구수가 꽉꽉꽉꽉 잘 차는구만.
원하는 바를
아, 가스를 내가 여기를 다 안 팠네. 가스를 잘 팠었어야 되는데 가스가 없다 했어 왠지. 자, 어, 잠깐만! 여기 셔틀이 있었네?
길이 정해져
오, 자, 여기서는 이제 탱크에 스톤크, 탱크에 스톤크. <laughs> 애들 체력이 다 빈사 상태.
부름에
좋아.
원하는 바를 제라 제라 제라
하고 이제 또 이제 또 상대가 세 시 쪽에 수비하러 갔을 때 바로 하남자스럽게 비어있는 집 가가지고 빈집 털어버리기, 빈집 털어버리기, 빈집 털어버리기, 바로 command 점사 해버리기, command 점사 해버리기, 빈집 털어버리기, 마인 제거해버리기, 빈집 털어버리기. <laughs> Command 깨고 도망쳐버리기, command 깨고 튀어버리기. 그 다음 여기서 바로 또 하남자스럽게 정면 싸움 피하면서 한시로 어택땅 때려버리기.
한시로 달려! 자, 하남자식 운영 가자고. 그 다음에 여기 탱크 있는지 살짝 봐주고요. 하남자스럽게 한시로 가주면서 한시에 정신없게 마인 받게 만들어주면서 바로 한시로 수비하러 올 때 하남자스럽게 세시 쪽에 견제 어때? <laughs> 자, 그러면서 여기 에스씨브이도 잡아주고요.
카살레 템플라
그 다음 한시 쪽으로 공격 올 때 또 하남자스럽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저 때 바로 다섯 시, 다섯 시 공격 가주도록 할게요. <laughs> 자, 뭐야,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자, 내려가지고 에스씨브이라도 좀 잡아주고 다시 세 시 쪽으로 가줍니다. 세 시 쪽으로 가준 다음에 세 시 쪽에 견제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내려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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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laughs> 십칠 킬, 십칠 킬. 야, 비켜라. 합체해야 되니까.
제라
자, 이렇게 또 싸워주면 되고요. 자, 상대가 공격 왔다고 멀티 버려버리기. 멀티 버리면서 또 하남자스럽게, 멀티 버리면서 하남자스럽게 상대방 앞마당으로 빈집 들어갑니다. 빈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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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빈집.
생각은 같은 생각이요. 그리
<laughs> 자, 이렇게 게임이 세스코가 돼버렸네요. 좋은 승부였다.